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일으키시는가? 바로 사명을 주심으로 일으키십니다. 이건 무슨 얘기인가? 바로 미래에 대한 확신을 주시는 거예요. 야, 너 여기서 끝이 아니야. 무슨 소리야? 너의 한계가 여기라고? 네가 여기서 끝날 것 같다고? 아니, 무슨 소리야? 너를 향한 계획은 여기를 넘어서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11절 봅니다. 11절. 다시 읽습니다. 시작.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언약을 맺으셨죠. 그리고 사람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을 사명으로 맡겨주셨습니다. 지금 내 상황, 지금 내 실력, 내 수준, 그런 거하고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해서 이루실 그 언약을 주시고 지금 내가 도전해야 돼, 붙잡고 도전해야 될 사명을 또한 맡겨주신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놀라운 우리 미래에 대한 비전을 제시해 주시죠. 내가 너를 통해서 이렇게 할 거야 라고 말해요. 이 사명을 붙잡을 때 하나님은 언제나 새 힘을 주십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을 아시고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그 일을 성취하시겠노라고 확신 주시면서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는 거예요. 야곱, 아까 야곱 했었죠. 야곱이 이제 나중에 노년이 되어가지고 요셉이 저 애굽의 총리가 됐지 않습니까? 그때에 전 세계에 기근이 들었어요. 먹을 게 없어요. 경제 불황이 닥쳤습니다. 경제 공황 상태가 온 거예요. 엄청난 기근이 왔죠. 여러분 깨어서 기도하시기 바래요. 지금 엄청난 경제 공황이 불어닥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우리나라에 바로 코앞에 왔음을 여러분 감지하시기 바래요. 기도하셔야 돼요. 그럴 때에 요셉과 같은 자를 하나님은 반드시 예비해 놓으셨다. 그게 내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혹시 전가요? 그렇다면 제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부자가 완전히 망했습니까? 완전히 망해버렸습니까? 새롭게 재건할 그 시작점이 필요하다면 주님 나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어우, 저는요 힘들고요. 저는 능력이 없고요. 저는 아우 지금도 바쁘고요. 먹고 살기도 힘들고 숙제도 많고요. 그러지 마시고, 네? 믿음으로 기도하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비전은 그 정도가 아니라고요. 그 정도가.
어쨌든 이 야곱이 이 전 세계에 불황이 닥쳤을 때, 먹을 것이 없을 때 애굽의 가장 큰 나라의 총리가 바로 요셉이 되었음을 알게 되었지 않습니까? 그 이제 알기 전이에요. 사실이 밝히기 전이에요. 아들이 왔어요. 아들이 와가지고 아버지, 우리 막내가 지금 볼모로 잡혀 있는데 가시죠. 여차저차 설명을 했어요. 야, 그래. 저 아들을, 막내를 위하여서 내가 가긴 해야겠는데 애굽에 가면 내가 잡혀 죽을 것 같고, 혹시 갔다가 이 늦은 나이에 느그막하게 노예가 되기라도 하면 어쩌지? 두려운 거예요. 고향 친척 아비집을 떠난다는 거, 자기가 익숙한 그 삶의 패턴과 이 터전을 떠난다는 거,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두려운 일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야곱에게 나타나서 창세기 46장 4절이에요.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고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아멘. 야곱 평생의 소원이 뭐였겠어요? 내 잃어버린 아들 요셉 한번 봤으면. 그런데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뿐만 아니라 반드시 다시 올라오게 할 것이고, 요셉이 네가 그렇게 사랑하는 그 요셉 만나는 것뿐만 아니라 네가 마지막 순간, 생을 마감하는 그 순간에 네 눈을 싹 감겨줄 것이다. 아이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야곱의 미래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데 애굽에 안 갑니까? 가죠. 할렐루야, 믿습니다. 그리고 확 가지. 갔잖아. 엘리야는 어떻게 돼? 엘리야. 아무리 놀라운 능력을 대행하고 그래도 사람들이 자기를 오히려 죽이려고 그랬잖아요. 예? 우상숭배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쳤어, 이제. 아니, 지쳤어. 아휴, 하나님, 이 백성들을 깨우쳐가지고, 놀라운 능력으로 그냥 깨우쳐가지고 좀 뒤바꿔 놓으려고 했는데 안 되겠군요. 저 이제 포기하렵니다. 차라리 절 좀 데려가세요. 아, 나 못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 할 수가 없어요. 할 수 없어. 소망이 없어요. 다른 사람 찾으세요. 난 몰라. 이렇게 둘어놓았죠. 배째라 한 거예요. 예? 하나님 앞에서. 나 혼자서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럴 때에 이 탈진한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열왕기상 19장 18절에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너 혼자가 아니란다. 이렇게. 내가 다 예비해 놓았단다. 아멘.
여러분의 힘으로 안 되는 일이 엄청 많아요. 되는 일보다 안 되는 일이 더 많아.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7천 제자, 7천 가지 능력을 여러분에게, 여러분을 부어주시기 위해서 예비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구하세요. 믿음으로. 예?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러면 얻으리라고 말씀하여 주셨으니까. 그리하면 너희에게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기도응답 받아보세요. 그러면은 기쁨이 충만한가 아닌가 그 맛을 본 사람은 알아. 한 번 맛을 보면요, 기도 안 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땠어요? 예수님 돌아가시고 나니까 다 옛날로 돌아갔잖아. 물고기 잡으러. 예? 사람 낚는 어부로 부르시고 놀라운 비전을 주셨는데 그거 못 알아듣고 예수님 돌아가시니까 다 흩어져서 고기나 잡으러 가세. 옛날보다도 더 못 잡어. <laughs> 어? 옛날보다도 더 못 잡는다고. 한심하지. 그죠? 어? 나는 망했네. 이러고 있었을 거라고. 나는 실패자야. 이렇게 하고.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첫 일성이 뭐였습니까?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어떤 갑작스러운 문제, 갑작스러운 도전 때문에 여러분 마음에 평안이 없다라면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이 충만하게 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포기하고 이전의 모습으로, 이전보다 더 못한 모습으로 돌아가 있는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들어보세요. 볼지어다 그러잖아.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이렇게 하시잖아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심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뭐 된다고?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하시지 않습니까? 너 되라가 아니잖아. 예? 되라 되라 그러면은 너희 힘으로 해야 돼. 너희가 열심으로 해야 된다고. 근데 아니야. 되리라 했으니까 예수님이 하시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우리는 뭘 해야 돼? 아멘 하고 맡겨드리면 되는 거야. 안 맡기니까 안 되는 거지. 안 맡기니까 그리스도의 증인이 안 되는 거예요. 안 맡기니까. 하나님은요, 교회와 하나님의 자녀 모두에게 그리고 각자에게 두신 영원하고 변치 않는 그런 언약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와 함께 이루시기 위하여서, 조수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함께 이루시기 위하여서 맡기신 사명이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언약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그 언약은 영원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게 맡기신 그 일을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으로 붙잡으시길 바래요. 그럴 때에 우리에게 간절한 기도가 드디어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데 무슨 간절한 기도가 나오겠냐고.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셨단 말이에요. 나 같은 자에게 왜 하필 나냐 말이에요. 그런데 이 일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그 일이기 때문에 내가 능력이 없음을 인정하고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절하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언약 성취의 증인으로 세우시고야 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고대교회 가족 모두에게 마땅히 해야 할 일, 사명을 붙잡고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기도 응답의 시작이 오늘서부터 시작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